지금 현재 이제 안나푸르나 트레킹 하루차에 지금 접어들었는데요. 여기는 지금 반단티라는 체크포인트 위치예요. 여기 파란색 지붕 보이는 게 숙소인데 여기 숙소랑 식당이 같이 있어요. 여기서 지금 잠깐만 맥주 한 잔 마시고 쉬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뭐 간단하게 여기서 끝이고 내일부터 본격적인 어, 트레킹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팔 두 번째 날 아침입니다. 아, 진짜 풍경 좋다. 탄지로의 바위. 지금 앞에는 포터, 포터분께서 지금 같이 가고 있는데, 아, 이분 잘 영어도 못하고 한, 네팔어도 못하고 한국말은 조금 할 줄 아는데.
네, 안녕하세요.
이름 한승우, 별명 한승, 참치왕, 나이 서른 살, 직업 무직. 안녕하세요. 아, 아씨, 똥 봐봐.
똥 조심하세요.
아, 이런 이런 이상한 언어만 배워가지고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 늦으면 늦으면 추워요. 빨리 가요.
아, 추워요. 혼자만 꽁꽁 싸워있네, 이 이기적인 포터 새끼. 아이씨. 자, 지금 포터분께서 지금 배운 게 있다는데 알려준다고 합니다.
아, 네, 이 등산.
등산. 예.
등산은 귀를 쫑긋 열면은 재밌어요. 예, 등산이란 게 지금도 들리실 거예요. 이 자연의 이게 들리시죠?
아,
이게 새소리, 말소리, 응? 염소 소리, 물소리, 특히 물소리. 예, 그리고 물이 있다는 거는 우리가 안전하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예, 그리고 또 등산할 때 호흡법이 있습니다.
물이 있다는 건 안전하다.
그 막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아시는 호흡법일 텐데 이거 마라톤 호흡법 이거보다는 꽃의 향기를 맡아요. 이렇게 천천히 이 숲의 내음내를 맡으면서 가야 좀 예, 지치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음.
천천히 가는 게 좋아요. 예. 가시죠.
가시죠. 이렇게 한 포터 선생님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장갑은 쌉 오바이.
내가 볼 때도 장갑은 싸보고 한데 장갑 빼고 와봐. <laughs> 손이 차가워.
아니야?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고라파나? 고라파니라는 곳을 가고 있는데 아침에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햇빛이 안 들고 있어. 햇빛이 안 들고 있어서 살짝 추워서 원래 패기 있게 반팔 반바지로 왔는데 그래도 후리스 하나를 입었습니다. 지 혼자 사겠다고 진짜 레이어, 레이어는 진짜 왕창 껴입고.
아, 반팔에 딱 바람막이 하나입니다.
아이,
아침에는 바람막이 하나면 돼요.
아침엔 바람막이 하나. 고등학교 때 유행했던 그런 바람막이.
예, 충분합니다. 사실상 고등학교 때 그 노스페이스 정품이면 <laughs> 여기서 개 좋은 거지.
<laughs> 그 정도 시절이면은 사실 등산 가야 돼.
어. 우리 우리 다 짭 입고 다니는데.
이거 언더아머 포카라에서 만 이천 원 주고 산
아, 지금 무슨 반팔보다 싸. 나 그런 거 살 걸 그랬어.
반팔이, 반팔이 더 비싸고 후리스가 훨씬 싼데 언더아머 마크가 너무 커. 삼백오십칠가 말까인데 입어도 되는지 모르겠네.
우리 무중량충인데.
<laughs> 복무게만 이십이지. 아무튼 평화롭습니다 이쪽은. 어씨 뭐야 여기 완전 원숭이 소굴이잖아. 야씨 클라이밍 하는 거 봐라. 씨, 개 잘하는데?
오,
Hello. 새끼가 새끼 원숭이도 있네.
많은데? 한두 마리가 아니야. 좋겠다. 우리 지금 침범한 거야 지금.
어씨 애들 거의 혹성탈출급으로.
이거 침범한 거라고.
대박인데 여기? 어, 완전히 호수야 호수. 너무 깨끗해. 아,
여기는 아.
아. 네. 차 커피, 네팔 라면, 네팔 소주, 맛있는 식당. 이 정도 오면 다 맛있지 뭐든. 아, 지금 어느 정도 마을에 인접하긴 했는데 노지들 노지 쪽에 인접하긴 했는데 아, 너무 힘들다. 아,
Welcome to. 오케이, 오케이, 우리 왔어.
소다 소.
야,
Welcome to 고라파니 푸닐 써있네 여기. 고라파니 Safe Drinking Water Project. 아, 근데 물을 마시고 싶어. 음. 와, 레이싱 일어나는데? 여기는 고라파니의 숙소입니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딱히 할 것도 없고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이렇게 그냥 자리 잡고 있습니다. 끝.
춥다고 하셨어요?
응? 춥, 아, 여기가 춥지 내가 춥진 않아. 응? 근데 왜 침낭을, 잠깐만. 아, 근데 왜 침낭을 다시 <laughs> 언제 꺼냈지 침낭?
저는, 저는 우무 양말까지 가져왔어요.
<laughs> 아, 진짜 포터라는 놈이.
쏙?
썩.
쏙, 쏙, 쏙.
여기에 진짜 아, 귤만 딱 까먹으면 진짜 대박인데. <laughs> 어씨, 도둑이다. <laughs> 눈빛 보소. 사람 잡아먹겠어. 응?
현지, 네팔 현지인과 도둑의 음해요.
<laughs> 음, 기묘한 뭐. 음. 롯지, 롯지 식당인데 여기가 주로 좀 메인 공간? 여기 지금 불을 피우고 있습니다. 인질로 잡힌 병아리와 닭들. 지금 밥을 시켜놓고 나왔는데 그냥 할 게 없어, 할 게.
야, 여기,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어, 야, 완전 새끼 신도식이야.
어씨, 걔 주인이었잖아.
근데 어미가, 어미가 너무 너무 자작이야.
<laughs> 못 건들겠다. 아, 뭐, 뭐, 뭐. <laughs> 뭐 이렇게 씹고 있어? 병아리? 빽빽. <laughs> Big chicken?
Big chicken. Yeah.
<laughs> Little chicken. <laughs> 아, 귀엽네. 고라파니에서 저녁을 먹었고 핫팩을 다 챙겨갑니다. 여기 해발이 이천, 이천팔백 미터인데 꽤 높아요. 높아서. 아, 그거 헤드라이트 키고, 키고 갔어? 진짜 핫팩은 어? 군대 이후로 거의 오랜만이야.
근데 이거는 쓸 일이 없지만.
아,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핫팩을 주신 쿵푸 팬더에게,
쿵푸?
쿵푸 팬더 완전 무장 손난로.
와, 가고 있습니다. 지옥으로. To be continue. 하, 하, 아이씨, 내가 야, 여기 왜 온다고 했을까? 하, 하, 그냥 지금까지 천 개나 오른 것 같아. 천 개나. 하, 뒤질 것 같아 진짜. 하, 끝이 없어. 하, 하, 씨. 아, 드디어 푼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한 시간 정도 계단 걸은 것 같은데, 아, 진짜 겁나 힘드네. 진짜 뒤져. 아, 사람 진짜 많아. 사람들 많고, 아, 아직 너무 세다. 아, 진짜 멋있다. 어, 조금 찍힌다. 아, 푼힐, 푼힐 풍경. <laughs>
진짜 나와?
어, 잘 나와. 잘 나오네.
벌써 밝아졌어, 밝아졌어.
음, 많이 밝다.
금방 밝아지는 것 같아.
어, 이쪽이 약간 sunrise viewpoint 같은데? 아, 씨, 근데 역시 고프로 찍기에는 너무 안 보여. 너무 힘들다. 너무 추워. 여기가 전망대. 사람들도 많고. 아, <coughs>
우리 나 한 번 올라갔다 온다.
위에 사람 겁나 많아. <laughs> 푼힐 전망대인 것 같은데 사람이 엄청 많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게 산을 보러 오는 건지 아니면 체력을 소비하러 오는 건지 모르겠어. 아, 사람 봐. 아, 사람 천국이네. 아, <laughs> 뒤지겠다 진짜. 아, 화장실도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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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금방 밝아지네. 지금도 이제 사람 올라오는 사람들 보이는데 하, 딱히 지금 오는 게 딱 좋은 것 같아. 하, 너무 추워. 쉣. 진짜 아름다워. 어, 못생긴 감자는 이진한 하산합니다. 아침밥을 먹고 이제 슬슬 이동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아, 계속 계속 계단이야. 계속 쭉. 아, 드디어 다 왔다. 그리운 나의 집. 아, 다리 너무 후들후들거리고 뒤질 것 같네. 왜 이렇게 여기가 반갑지? 오늘은 셋째 날 어, 고라파니 숙소에서 나와서 타다파니 쪽 추일레로 가고 있습니다. 어휴, 또 정비하고 있어. 소감 물려고 했더니 정비하고 있네. 고라파니 바이.
야, 너 그 녹, 녹화로는 너 얼마나 약한지 안 말하냐?
어? 야, 녹화에 약한 거 다 나와 있어. 어? 아, 여기 약간 뭐 쇼패스 지름길 같아. 하... 일단 가봅시다. 벌써부터 허벅지가 아프네. 사람이 할 짓이 아닌 것 같다 진짜. 만난 사람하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뭐 어디까지 몇, 얼마나 걸리냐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풍경은 진짜 기가 막혀. 저기가 오늘 그 아침에 갔던, 까먹었다. 너무 힘들어 까먹었네 머리가. 푼힐, 푼힐 저쪽에 이제 탑 같은 거 전망대, 푼힐 전망대인데 아침에 저기 올라갔다고? 아직도 저기보다 못 올라왔어? 아이씨, 뭐야 저거. 개인 비행기 타고 가는 거야? 저런 게 있더라고요. 뭐지? 에이비씨까지 헬기를 타가지고 삼십만 원인가 하면은 에이비씨까지 헬기 타서 가고 거기서 고산병 발병하기 전에 한번 둘러보고 다시 헬기 타고 내려오는 걸로. 산맥의 끝이 없구만.
와, 여기는 어디인지 모르는 한 중간 지점인데, 와, 사실 푼힐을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음, 너무 여기가 훨씬 가깝고 산들 날씨도 좋고 따뜻하고 컨디션도 좋고. 어, 저기 돌에 낀 이끼 같은 게 색감이 너무 이뻐요. 이야! 성공! 이렇게 길가 옆에 보면은 이렇게 앉을 수 있는 벤치 같은 게 있는데 사람들이 주로 이런 데서 쉬나봐요. 그냥 쉬고, 예, 벽화를 볼 수 있습니다. 벽화를 보면은 아, 뭐라 써있냐. 시, 시, 시바? 아, 센스 있네. 이런 데다가 딱 이렇게 멋있게 해놓고. 어, 이렇게 콘크리트 구조물이 많이 보이는 거 보면은 다 온 것 같긴 한데 아직도 타다파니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샤워장이네.
반단티였네. 타다파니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두 시간 반은 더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씨. 벌써 열두 시인데 추일 언제 가냐. 끝이 없다 계단이. 한승! 계단 없지?
한참 내려가야 되네. 아,
아, 이제 내려가는 길이야?
어, 한참 내려가야 돼.
야, 간다. 기다려라 새끼야. 우와! 아. 시벌로 와. <laughs> 아, 일로 내려가?
일로 내려. 그냥
아이씨. <laughs> 야. 아씨. 계단이 끝이 없다, 씨.
아, 안나푸르나가 아니고 계단푸르나야. 살았어. 잠깐 쉬고 있는 사이 살았어. 어, 세 갈래의 길이 왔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 아, 드디어 마을이 보이는 것 같은데 여기가 그 타다판인가? 타다파니? 타다파니 길 빕니다. <laughs> 저희씨 양아치끼 먼저 가서 콜라 처먹고 있었네. 어?
너무 느려.
타다파니. 얘는 어디로 가나? 와, 그대로 내려가? 어씨. 어, 원숭
많은데?
엄청 많네. 다 흔들리는 게 다 원숭이구나. 오씨. 다 도망갔어. 와, 엄청 많다. 그냥 원숭이 소굴이야.
그냥 통로 어떻게 하는지 물어봐야겠다. 그래서 그쪽에서.
삼 회차 마지막 종착지 출렛에 도착했습니다. 네. 웰컴.